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믿거나 말거나 진짜 하면은 바로 효과를 볼 수 있는 홈 care를 보여드릴게요. 진짜 단순한 건데 씻고 와서 스킨만 한번 발라준 상태예요. 여러 번 말씀드렸지만 요거 비타민C하고 나이아신아마이드하고 그 외에 이제 미백에 좋은 성분들을 배합해서 만든 미백 앰플이거든요. 이거를 이렇게 발라줍니다. 제가 지지난주에 피부과 이제 패키지 마지막 날이라서 이제 경과 사진 촬영하고 상담을 받았는데 진짜 거짓말 안 하고 더 안 와도 된다고 하시는 거예요. 보통 패키지 마지막 날에 이제 새로운 프로그램 짜주시고 결제하고 오는 그런 날이거든요. 근데 그렇게 말씀하셔가지고 진짜 깜짝 놀랐어요. 근데 이제 사진을 이렇게 보여주셨는데 제가 봐도 많이 좋아지긴 했더라고요. 근데 그 경과 사진 날짜를 보면은 이 중간에 있는 사진이 지지난주에 촬영했던 그 사진하고 얼마 차이 안 나요. 아마 한 2달 정도거든요. 그 첫 번째랑 두 번째 사진 사이에는 사실 사진들이 더 많이 있는데 그때는 오히려 더 막 안 좋아졌다가 살짝 좋아졌다가 막 이렇게 왔다 갔다 했어요. 똑같은 패키지로 계속 관리를 했는데 두 번째랑 세 번째 관리 받을 때 이 케어를 제가 정말 많이 했거든요. 저는 그게 저의 홈 care 때문이라고 생각해요. 딱 제가 홈 care 열심히 시작하는 시기랑 맞물리거든요. 이거를 이렇게 바르고 지난번에 보여드린 이런 흡수시키는 기계 있죠. 이거는 메디큐브 제품인데 흡수시켜주면은 효과도 더 있는 것 같아요. 근데 이런 기계 없으셔도 손으로 이렇게 꼼꼼하게 발라주는 것만으로도 효과가 좀 있다고 저는 느끼거든요. 이게 확실히 대충 이렇게 그냥 탁탁탁 바로 끝내면은 효과가 많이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좀 신경 써서 발라주는 과정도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제가 지금 바른 앰플은 넘버즈인 글루타치온씨 흔적 앰플이라고 5번 앰플인데요. 이게 나이아신아마이드, 비타민C, 그리고 기미 없애는데 특화된 성분이 있거든요. Tranexamic acid. 성분 이름이 좀 어려운데 이게 좀 기미 없애는데 특화된 성분이라 하더라고요. 이렇게 단일 성분 제품도 되게 많이 발라봤는데 나이아신아마이드가 좀 많이 하얘지는 것 같은데 좀 건조하고 비타민C는 이렇게 순간적으로 확 화사해지는데 약간 자극이 있어요. 글루타치온이 조금 안색을 맑게 한달까? 피부 컨디션을 좀 올려주는 그런 느낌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요즘에는 그런 성분들을 이렇게 잘 적절히 배합을 해가지고 최적의 효과가 나올 수 있게끔 개발하는 제품들이 좀 나오던데 저는 이거 괜찮은 것 같아요. 이게 가격도 진짜 괜찮거든요. 특히 행사할 때 구매하시면은 정말 정말 부담 없이 관리하실 수 있어요. 거기다가 보통 미백 앰플 같은 경우는 밤에 많이 바르게 되잖아요. 낮에 바르고 햇빛 쐬면은 오히려 그 부분이 이렇게 노래지거나 그런 제품들도 있는데 이 제품은 자극도 없고 그냥 낮에 발라도 괜찮더라고요. 좀 컨디션이 안 좋아서 기미가 많이 올라왔다 이럴 때는 아침 저녁 앰플 요거 바르는 것만으로도 저는 도움 많이 된다 생각해요. 이거 바르기 전보다 지금이 좀 뽀얘진 것 같지 않나요? 저는 좀 그런 느낌이 들더라고요. 항상 이 앰플 바르면. 그래서 코스트코 같은 데서 좀 대용량으로 팔아도 괜찮을 것 같아요. 사서 듬뿍듬뿍 바르고 싶어가지고. 그리고 이게 넘버즈인 비타민C 뿌려 만든 글루타치온 필름팩이라고 노란색 마스크팩인데요. 이거는 이 앰플보다 조금 더 즉각적으로 화사해지는 느낌은 더 강하더라고요. 이게 비타민C를 뿌려 만든 원단을 사용해서 이렇게 노랗게 됐다 하더라고요. 인공색소가 아니라. 그래서 비타민C에 자극 느끼시는 분들 혹시 계시면은 조금 자극이 있다고 느끼실 수도 있을 거예요. 맨 처음 썼을 때는 약간 자극이 있네라고 좀 느꼈는데 이렇게 3번, 4번 사용하다 보니까 이제 익숙해져서 그런지 괜찮은 것 같더라고요. 이렇게 그냥 붙이는 시트팩이라 간편해가지고 피부톤 때문에 고민되시는 분들 한 번만 해보시라 하고 싶어요. 그래서 그냥 이렇게 영양제 매일 챙겨 먹듯이 매일까지는 못하더라도 일주일에 2번 정도라도 이렇게 해주면은 많이 도움 받으실 수 있을 거예요. 제가 진짜 옛날에 이 쌩얼로 나가는 걸 되게 두려워했거든요. 근데 지금은 진짜로 토너크림도 안 발라도 될 정도로 쌩얼에 그렇게 큰 컴플렉스? 이런 건 진짜 다 없어진 것 같아요. 이 팩 같은 경우는 저는 이제 수영장에 있는 어디 놀이시설을 간다거나 야외 활동 많이 하는 이제 여행을 간다거나 하면은 꼭 챙겨요. 하루 종일 햇빛 받고 조금 까무잡잡해진 것 같다 싶어도 요거 하나 이제 붙이고 자면은 다음날 이렇게 뽀얗거든요. 그래서 아주 좋아하는 제품이에요. 이것도 보니까 역시나 글루타치온하고 나이아신아마이드가 고농축으로 가득 들어간 제품이에요. 하여튼 비타민C, 글루타치온, 나이아신아마이드는 이제 미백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다 이제 아실 만한 성분인데 정말 효과가 임상으로도 밝혀졌지만 괜찮은 성분이거든요. 이 팩에 들어간 에센스하고 이 원단에 묻어있는 비타민C가 시너지 효과를 낸다고 해요. 10분에서 20분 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저는 조금만 있다가 올게요. 지금 한 15분 정도 지났거든요. 이렇게 떼면 진짜 하얘지지 않아요? 바로 효과가 이렇게 보여요. 그래서 제가 이 제품 테스트 제품 받고 이제 영상화 결정하게 된 결정적인 계기가 이렇게 효과가 너무 좋아서 가져왔어요. 제가 사실 이 제품 테스트 기간이 딱 제가 여행하는 기간이랑 맞물려가지고 야외 활동도 엄청 많이 하고 수영장도 가고 계속 햇볕에 있으면서 이 제품 테스트를 했는데 오히려 이렇게 좀 뽀얘지는 거예요. 여러분들이랑 공유해보고 싶다라는 생각이 막 확 들더라고요. 이런 미백 성분들 제품들이 매일 쓰면은 자극이 될 수 있어요. 좀 기능성이 있는 제품이다 보니까. 근데 그 테스트 기간에는 정말 맨날 발랐고 그 후로도 되게 자주 바르는데 큰 트러블 없이 효과가 나와가지고 좋더라고요. 물론 사람마다 차이는 있을 수 있지만 저는 괜찮은 것 같아요. 특히 간편하기도 하고 이 정도면은 매일 할 수 있을 만한 그런 케어라 생각해요. 사실 저도 이 정도에서 끝낼 때가 열에 여덟, 아홉인데 오늘은 촬영을 하니까 조금 어쩌다 하는 관리도 보여드리면, 그래서 모델링 팩도 해주는 거예요. 이거 쌀통이거든요. 모델링 팩을 여기 담아보면 어떨까 하는 <laughs> 생각에 이렇게 담아봤어요. 이렇게 해서 물만 좀 담아올게요. 이렇게 물을 담아왔어요. 그냥 발라줍니다. 이렇게 바르는 과정이 되게 귀찮잖아요. 그래서 집에 있어도 안 하게 되는데 통에다가 담아서 하니까 그나마 좀 하게 되는 것 같아요. 가격도 엄청 저렴해요. 2만 원도 안 하는데 거의 1kg를 팔고, 아까 미백 성분들 발라줬잖아요. 그런 거 하고 나서 하면은 조금 더 흡수가 잘 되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효과가 좀 더 좋은 느낌이 없지 않아 있어가지고 부지런하시면은 해주는 게 좋아요. 이것도 좀 굽고 와야 돼서 한 15분 뒤에 다시 올게요. 이렇게 다 뜯었거든요. 처음 케어하기 전보다 많이 뽀얘졌죠. 자잘한 것 좀 떼고 올게요. 이렇게 대충 씻고 왔거든요. 지금 대충 물을 한번 묻혔는데도 건조하지 않아요. 워낙 많이 먹여놔가지고 수분을 잡아줄 수 있는 크림 같은 거 이렇게 하고 이제 마무리를 합니다. 마이크로 커런트 모드 한 번 더 하고 이렇게 다 발랐거든요. 그리고 이러고 이제 푹 자고 일어나면 아침에 진짜 더 좋아했거든요. 그래서 관리를 하고 안 하고의 차이가 클 수밖에 없어요. 진짜 홈케어가 효과가 이제 미미하다고 하기 힘든 것 같아요. 효과가 되게 큰 것 같고, 사실 큰 기미 같은 거는 피부과가 이제 사라지긴 하는데 받고 오면은 그게 또 피부에 자극이 돼가지고 여드름 같은 게 올라오기도 하고 요철이 생기기도 하고 이렇게 검게 오히려 색소 침착이 막 남기도 하거든요. 그래서 진짜 이제 심한 어떤 기미가 있는 그런 상황이 아니고 전체적인 톤업이라던가 이런 거는 홈케어부터 꼭 시작하시라고 하고 싶고, 이렇게 되게 간단하잖아요. 진짜 진짜 효과가 좋은 과정이라 생각하는데 도움 되시는 분들이 계시면 좋겠고요. 저는 또 다음 영상에서 찾아뵐게요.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